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후회하지 않는 다섯 가지 선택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선택들은 우리가 매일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투자. 건강은 인생의 기본 토대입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을 자연스럽게 여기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유지하는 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운동, 식단 관리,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체력을 키우는 것 이상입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또는 요가 같은 활동은 신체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공원에서 산책을 하면 상쾌한 공기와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 정기적으로 근력 운동을 하면 노화로 인한 근육 손실을 줄이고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식단 관리 역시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가공된 음식보다는 신선한 채소, 과일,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구성하세요. 예를 들어 하루 한 끼는 간단한 샐러드와 구운 닭가슴살로 구성하거나 아침에 오트밀에 견과류와 바나나를 곁들이는 방법도 좋습니다. 만약 요리가 부담스럽다면 식단 관리 앱을 활용해 간단하고 건강한 레시피를 찾아보세요. 스트레스 관리는 건강한 삶의 또 다른 축입니다. 요즘은 명상 앱이나 가벼운 호흡 운동을 도와주는 도구들이 많습니다. 이를 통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능력이 삶의 질을 결정짓습니다. 인간관계의 정리와 유지. 우리의 삶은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모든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관계를 정리하고 진정으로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낸 친구와의 관계를 되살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 오래된 사진을 보며 추억을 나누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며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이런 시간을 통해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지속적으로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는 것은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 후에는 긍정적이고 활력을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세요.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역 커뮤니티나 취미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해보세요. 예를 들어 독서 모임이나 요리 교실 같은 곳에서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임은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고 새로운 동기를 부여해 줍니다. 경제적 안정의 중요성. 경제적 안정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재정적으로 안정된 삶은 불안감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를 위해 저축, 투자, 그리고 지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월간 예산표를 작성하여 소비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 자주 사용하는 구독 서비스나 필요하지 않은 물건 구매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절약한 돈은 노후를 위한 저축이나 투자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의료비를 대비하기 위해 비상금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재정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적합한 투자 상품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채권형 상품이나 연금 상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소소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예를 들어 글쓰기를 좋아한다면 블로그나 출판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거나 손재주가 있다면 공예품을 제작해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활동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자신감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자신만의 취미와 열정 찾기. 취미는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유로운 시간을 활용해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관심 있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악기를 배우고 싶었던 꿈을 이루는 것은 어떨까요? 기타나 피아노 같은 악기는 초기 학습이 어렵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그림 그리기나 글쓰기 같은 창작 활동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행도 좋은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예산이 부족하다면 가까운 곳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계획하거나 동네 박물관이나 전시회를 방문해 보세요. 이러한 경험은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고 삶의 즐거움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 플랫폼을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도 추천합니다. 요리, 외국어 또는 사진 편집 같은 기술을 익히는 것은 재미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가치도 제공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기. 삶의 어려움은 피할 수 없지만 이를 대하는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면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자신에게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다는 것 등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이러한 습관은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을 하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는 등 작은 도전이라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런 도전은 자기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며 삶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웃음은 최고의 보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코미디 프로그램을 보거나 유머러스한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더 많이 웃으세요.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선택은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삶을 후회 없이 살게 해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변화들을 시작해보세요. 하루하루 쌓이는 긍정적인 선택들이 결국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도 후회 없는 삶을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